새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한 주에 대한 부담감, 분주함, 걱정과 고민이 사람들 마음을 찾아옵니다. 사람들 마음 한쪽에는 일에 대한 기대감과 직장의 즐거움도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 마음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분주하고 가득한데 하나님께서도 개입하시려고 하십니다. 잠언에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이리 말씀하시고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사랑하라 이같이 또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저런 생각들로 분할 점령되어 있고 분주한 우리 마음에 왜 관심이 있으실까? 더하여 마음을 당신께 달라 하시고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실까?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아끼시는 우리의 살고 죽는 것, 평안과 불안, 행복과 불행이 우리 마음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군사 쿠데타가 생기면 가장 먼저 방송국을 점령하는 것은 그곳이 마치 중추와 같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에 들어오시고 주장하시고 점령하시면 선하신 사랑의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복된 일들을 우리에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에게도 최선의 삶이 열립니다. 그런데 사람의 마음은 마치 의지와 관계없이 스스로 움직이는 불수의근과 같습니다. 심장 근육도 불수의근인데 사람 마음 활동도 자신에 의해 제어되기가 참 어렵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또 사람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셔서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십니다. 계시록 삼 장의 라오디게아 교회의 경우에는 예수님께서 마음의 문 밖에 서서 두드리시며 문을 열어 그 마음 안에 들어가시려고 하십니다. 우리 뜻대로 움직이지 않는 우리 마음을 어떻게 해야 선하시고 완전하신 예수님께서 들어오셔서 주장하시고 선하게 지배하시도록 할 수가 있을까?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으신지요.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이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낙심하거나 지쳐있거나 소망의 출구를 찾아 헤맬 때 제 마음을 살리고 제 마음에 생명과 소망과 힘을 더한 것이 있습니다. 다시 마음을 일으키고 주님 원대로 제 마음을 주님께 드리려고 힘을 내 주님 앞으로 나아가게끔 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저를 향한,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속 생각들을 볼 수 있을 때 그랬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마음속에 있던 저에 관한 생각은 귀하고 보배로운 것이었음을 보았습니다. 미래의 소망을 갖기에 충분한 것임을 확인하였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삶 속의 경험들을 통해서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을 때 제 마음은 약동하고 전진할 새 힘을 공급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실 때 제자들은 도망합니다. 부활하신 다음 주님 뵙지만 마음은 여전히 자신들의 선택과 행동에 대한 부끄러움 등으로 차 있었습니다. 베드로, 도마 등이 물고기 잡으려고 바다로 나가나 밤새 아무것도 잡지 못합니다. 엎친 데 덮친 격입니다. 부끄러움과 자괴감에다 밤새 한 헛수고까지 더하여서 마음이 힘들어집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그 바닷가에 나타나십니다. 제자들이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미리 준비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와서 조반을 먹으라 부르십니다. 부끄러움, 허탈감, 개면적음 이런 것들을 단번에 날려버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신의 한 수였습니다. 이렇게 선하심, 지혜로 가득하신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에 들어오셔서 우리 삶을 좌지우지하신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내가 내 마음의 키를 주장했을 때 자주 낭패와 실망을 만납니다. 배를 움직이는 키와 같이 예수님께 내 인생을 움직이는 마음의 키를 맡겨드린다면 그 인생이 얼마나 복되겠습니까? 비결은 예수님 마음속에 있는 무궁무진한 우리에 대한 보배로운 생각들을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그것을 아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며칠간 예수님 마음속에 있는 나에 대한 주님의 생각과 계획을 봄으로써 기꺼이 자신의 마음을 예수님께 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진실로 소망합니다.